저도 간짜장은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. 왜 간짜장 좋아하시는지 알겠네요. 채소가.
박수 한번 치고 시작해.
하나, 둘, 셋.
이것도 쳐야 돼요? 여기도? 아니요? 아니요, 그냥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가네 박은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저희 오늘은 짜장을 할 건데 그동안 짜장을 많이 했잖아요.
여경래입니다.
근데 간짜장이 없더라고요.
간짜장.
네.
일단 여기서 간짜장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경우 되게 많은데요. 원 발음은 깐, 짜장. 깐이라는 건 드라이하다, 마르게 짜장을 볶는다 그런 뜻이고요. 보통 물을 안 넣고 볶듯이 해놓은 거를 간짜장이라고 합니다.
오늘은 간짜장을 한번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재료 한번 소개해 주시죠.
일단 짜장이니까 양파가 좀 들어가야 맛있고요. 고기는 소고기 안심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감자, 주끼니, 그리고 이렇게 해물류를 준비를 했는데 사실 뭐 양파만 들어가도 맛있긴 한데 고기랑 양파는 좀 꼭 넣으셨으면 좋겠고 해산물도 있으면은 꼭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삼선 간짜장이군요.
자, 재료 한번 썰어볼게요. 그냥 뭐 크기는 이렇게 네모나게 썰어주시면 돼요.
써는 것도 자신감 있고 그다음에 볶는 것도 자신감 있는 박은영 셰프가 모든 걸 선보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 좀 새 칼을 준비해봤어요. 너무 같이 일하는 윤준원이라는 후배님이 열심히 갈아주셨습니다.
예, 누칼이에요. 양파는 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네모나게 썰었고요.
네, 고기는 양파보다는 좀 잘게 해서 썰게요.
이제 저희들은 지금 안심을 쓰고 있는데 그냥 살코기면 다 될 것 같고요.
네.
돼지고기도 비슷합니다.
근데 한국 사람들은 간짜장을 유난히 좋아하거든요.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, 셰프님?
간짜장은 약간 특성상 금방 볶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
네. 뭔가 새로 볶아줬다는 그런 느낌?
그러니까 새로 볶았기 때문에 사실 중식에서 정석은 새로 볶게 되면 분명히 맛있는 건 확실하거든요. 아마 그것 때문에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
저 이렇게 감자랑 주끼니는 이렇게 양파랑 비슷한 크기로 잘라서 준비하시면 되고,
참고로 감자는 그냥 쓸었을 경우는 잘 안 익기 때문에 한번 미리 살짝 데쳐냈습니다.
오징어랑 새우도 한 입 크기로 조그맣게 잘라줄게요.
네, 이게 바로 오징어와 그 친구들입니다.
오징어도 한 입에 먹기 좋은 정도 크기로 다른 재료들하고 비슷한 크기로 썰어 주어 갖고 음식을 만들게 되면 훨씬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보이겠죠. 자, 이렇게 썰어 주셨고, 그 다음에 소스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소스는 이제 짜장이다 보니까 춘장이 꼭 들어가야 되고 볶음 춘장을 사세요. 그냥 생 춘장을 사시면 볶는 과정이 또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볶음 춘장, 굴소스, 간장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네, 여기 또 조금 있는데 이거는 생강
잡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생강을 조금 넣으시면 돼요.
다진 것들.
잠시만요. 설탕이 빠졌는데 이 설탕도 조금 넣으시면 돼요. 일단 양파 자체에 단맛이 있기 때문에 많이는 안 넣으셔도 되고 간을 보시고 조금 부족하다 이러시면 이제 기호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.
자, 그러면 가운데로 옮겨서 이제 박은영 셰프가 볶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팬에 기름을 좀 넣고 고기를 볶을게요. 네, 짜장에는 이 기름이 약간 넉넉한 게 맛이 있습니다. 고기를 약간 바삭하게 볶아주셔야 이 향이 올라와서 조금 바삭하게 볶을게요.
네,
생강을 먼저 조금 넣겠습니다.
자, 고기에는 밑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약간의 간장을 넣어서 많이 안 넣습니다. 이 정도 넣고 캐러멜화 시키면서 향도 내고 그 다음에 고기에 간도 들어가게 만드는 겁니다.
네. 이렇게 해서 고기를 약간은 바삭하게 볶아주시면서 간장의 맛을 입히는 거예요.
어우, 향 좋은데요?
예. 간장이 일단 불에 익으면 굉장히 좋은 향이 나요.
향수보다는 이 향이 더 좋네요.
<laughs> 제가 이제 쌍둥이인데 강아지가 저희 언니보다 저를 더 반겨요.
<laughs> 몸에서 냄새 나는구나.
그게 이제 제가 항상 맛있는 냄새 나니까 저를 더 반깁니다.
<laughs>
자, 이렇게 고기를 볶은 기름에 양파를 같이 볶아주시는 거예요.
사실 저희들은 기술자다 보니까 막 팬을 이렇게 돌리긴 하는데요. 집에서 하실 때는 크게 널찍하게 볶아주시면 좋겠고요.
네, 그냥 이렇게.
이 팬 돌리는 거는 확실히 효율적인 건 분명한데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하게 합니다. 이 친구 딱 봐도 알겠지만 힘이 좋으니까 들고 하는 거 봤죠? 알통이 장난 아닙니다.
제가 몸이 말랐는데 여기 막 이렇게 알통이 있어가지고 가끔 되게 꼴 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.
나 보기 싫어요.
저는 그래서 여름에도 최대한 긴팔을 입어요.
<laughs> 어쩐지 나 보기 싫어요.
<laughs> 가끔 되게. 자, 이제 나머지 재료도 좀 넣어줄게요.
이 감자하고 호박하고 그다음에 새우, 오징어 데친 거를 한 번에 다 넣고 이제 색깔 내기 위해서 춘장이나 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한번 볶아주시고. 셰프님 여기서 물을 전혀 넣지 않나요? 전혀?
옛날에 저희들이 물을 조금 넣고 했더니 댓글에 막 이상한 글자 나고 <laughs> 나도 약간 쫄았어.
아. 네. 아, <laughs> 그래요? 아, 그래요? 절대 넣지 않겠습니다.
예.
제 이제 간을 좀 해볼까요? 셰프님 간을 넣어주시면 제가 볶을게요.
지금 굴소스가 하나가 들어갔고요. 설탕이 반 개 정도 들어갔습니다.
근데 이거는 이제 딱 정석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춘장도 조금만 넣어갖고 색깔을 맞출 거예요.
네. 춘장.
아, 또 이제 박은영 셰프의 답답증이 나올 수 있겠군요.
아, 이게 왜 불이 이렇게 약한지.
마음이 지금 장난 아니죠?
이게 익고 있는 것인지 의심스러울 정도로. 근데 어차피 구독자분들은 집에서 이 불로 하시니까 이렇게 하는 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벌써 맛있겠는데요.
색깔을 조금 더 내도록 할게요.
네. 네.
이제 거의 이런 밥 먹는 수저로 한 수저가 조금 안 되는 정도의,
이거는 색깔 보면서 넣어도 되죠, 셰프님.
네, 그렇죠.
굳이 면으로 안 드셔도 되고 밥이랑 해서 짜장밥 드셔도 맛있고.
밥 드실 때는 계란 후라이 하나 넣으시면 아주 금상첨화입니다.
아우, 그죠. 간을 한번 보실까요?
네. 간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신다 했었을 때는 잘 섞인 상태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
진짜 약간 옛날 간짜장 맛이 나는데요? 어떠세요?
뭐야.
오늘 그럼 전분도 넣지 않고
오늘 안 넣어볼게요. 왜냐면 여태까지 다 넣었었으니까.
네, 이거
딴청 부릴 때 또 간 넣는 거 아니죠?
<laughs> 제가 면을 조금 만져갖고 올게요.
자, 오랜만에 제가 메인으로 한번 섰습니다. 여기다가 부추 같은 거 썰어서 넣으시게 되면 좋고요. 혹은 청양고추 같은 거 좀 넣어갖고 볶아도 되고요. 고춧가루 같은 거 조금 넣으셔도 이 풍미가 좋아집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면에다 이제 담아볼까요? 제가 면을 해놨습니다.
네,
네.
짜장의 여왕 박은영 셰프의 국자로.
네. 저도 간짜장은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. 근데 저희 매장에서 나가는 짜장이 거의 간짜장과 물짜장의 중간이잖아요, 셰프님.
네, 그렇죠. 거의 똑같지만 저희들은 약간의 물을 넣어갖고 전분을 넣어가지고 면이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.
오이를 조금 올릴게요.
중국 가니까 한 10가지 고명이 나와 있더라고. 메추리알부터 시작해갖고 완두콩이라든지 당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그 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임의로 골라서 넣는 거더라고요. 한국의 비빔면에는 비빔밥처럼 각양각색입니다. 자, 이래서 간짜장을 완성시켰습니다. 맛도 두말하면 잔소리죠.
그렇죠.
아주 박은영 셰프가 만드는 거는 다 맛있습니다.
맛있습니다.
기분 좋지?
네. <laughs>
<laughs>
자, 먹어볼까요, 셰프님?
네, 비벼주세요.
제가 비벼드릴게요.
비빌 때는 노래를 불러주세요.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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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셰프님 너무 재밌으세요. 제가 젓가락질 잘 못하지만 이렇게 덜어드릴게요. 이야. 간짜장을 한번 먹어볼게요.
역시 드실 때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지만 여기다가 고춧가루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식초 넣는 분도 있고요.
식초도 넣으시고.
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
왜 간짜장 좋아하시는지 알겠네요. 채소가 싱그럽게 막 씹히면서 채즙이 나오거든요. 그게 따로 설탕이나 이런 거 더 많이 안 넣어서 조금만 넣으셔도 채소에서 나오는 단맛이 너무 좋아요. 자, 여러분들이 참 좋아하시는 그 간짜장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물을 수분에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서 이제 간짜장과 물짜장 이렇게 변신이 가능하니까 취향에 맞춰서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영상 올라가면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그런 글을 써주시면 보통 답장은 제가 하거든요. 얘는 왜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때 여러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비벼, 비벼, 비벼.
셰프님 너무 재밌으세요.